파묘에 알겠습니다. 준비. 짧으니까 시작.
누가 할머니 위를 가지고 있네?
네. 여러분의 뜨거운 리액션이 필요합니다. 아, 다시 한번 할까요? 너무 짧았으니까 순식간에 지나갈게요. 준비, 준비. 자, 이렇게 앞으로 좀 와. 자, 준비. 하나, 둘, 셋 하는 거야. 잘 들어야 돼요, 이게. 하나, 둘, 셋.
누가 할머니 틀니를 갖고 있나?
네! 아, 한 3% 있었어요. 최민식. 앞으로 어디 가서도 우리가 계속 하세요. 밀면 밀린다? 계속하면 밀려. 이게 끝난 거예요?
아니, 소리.
소리 어떤 소리? 아니, 마이크가 문제가 있는 건 아니고.
제가 커피 그 그라인드.
예, 알겠어요. 다시 일로 오세요. 뭘 도망가지 말고.
아이고,
우리 개그맨들이 우리 동생들을 많이 망쳐놨어요. 아, 이게 뭔지 알아요? 지금 표현한 게 뭐냐면 술 따르는 소리 뭐 그런 거죠.
물.
물 따르는 소리. 그 다음에 뭐 폭폭폭폭 이런 소리 나는 거죠, 그죠? 또 다른 거. 다시 한번 아까 그 소리를 앞에 제대로 마이크 가까이 대고 준비.
아, 네.
내가 잡아줄게. 시작. 네, 감사합니다. 우리.